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오랜만에 인트라모터스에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왜 왔느냐? 제가 이 벤틀리 차량을 조금 더 좀 제 느낌, 제 스타일로 변화를 주고 싶어서 투톤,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요즘 뭐 S클래스 마이바흐 같은 경우 이 투톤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롤스로이스도 이렇게 투톤으로 많이 하는데 벤틀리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저만의 어떤 독보적인 스타일을 보여주기 위해서 전체 도색 투톤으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wrapping은 제 스타일은 아니고요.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은 이 뒤에 라인이 끊겨야 되거든요. 근데 끊기게 되면은 약간 좀 이음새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 이질감을 없애기 위해서 전체 도색을 하고 그리고 투톤으로 돌리려고 오늘 인트라모터스에 방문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오랜만에 대표님 모시고 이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견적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정말 오랜만에 출연하시네요. <laughs> 네네, 제가 또 차를 바꿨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차를 바꿨으니까 이제 또 저의 스타일대로, 저만의 스타일대로 좀 만들어 주십시오.
네. 뭐 어떤 스타일을 얘기하시려고?
투톤으로 가려고 하는데 W222 마이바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딱 끊겨져 있어가지고 투톤이 제대로 들어가지만 이 차는, 예, 근데 이 차는 이제 뒤에 펜더가 이제 끊기질 않아 가지고 전체 도색을 하고 투톤으로 돌려야 될 것 같아서.
네. 그죠. 라인 자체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네. 또 어려운 걸 또 <laughs> 우선은 저희가 볼 때는 저희도 이제 마이바흐나 벤틀리 작업을 좀 저희가 했는데요.
네, 네,
그 비용적인 문제가 발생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는 그걸 그렇게 권해드리지는 않고요.
그렇죠. 네네,
지금 이 상태가 지금 외장이 지저분한 데가 별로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원칠은 살리고 우리가 원하는 부위만 도장을 하게 되죠.
네,
이게 투톤으로 할 수 있는 차들이 있어요. 이 차는 지금 라인이 그 롤스로이스 타입으로 이렇게 라인이 돼 있어 전면부는 굉장히 어렵진 않아요.
아, 예, 예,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저 뒤쪽 문제는 이음새가 문제예요.
네네,
이제 이음새가 문제인데 이제 기존의 wrapping이나 이런 것들은 위에 따로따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 이음새가 아무리 해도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만지게 되면 이질감도 서로의 그것도 있고 턱이 있어서 그게 제일 관건이에요.
네네, 그렇죠. 예, 예, 네네, 네네네,
그래서 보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위에 칠을 한번 하게 되고요.
네.
그 이후에 얘는 클리어를 통해서 같이.
다른데 칠 안 하고 그냥 여기만 쉽게 말하면 끊어쳐서 여기만 도색을 해도 여기 이음새 부분이
그렇죠. 안 해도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질감이 없죠.
이질감이 안 느껴지게 걸그치는 게 없이 할 수 있다.
예. 그게 이제 그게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아, 그러면은 비용 부분이 굉장히 절감이 되겠네요?
많이 절감되죠. 저희도 작업하기가 좀 편하고.
아, 저는 그냥 전체 칠 한 다음에 위에만 칠 다시 해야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요. 그냥 끊어쳐서 클리어 다시 입히면은 이질감 없이 순정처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투톤을 하셨는데도 나중에 실증을 하시거나 이럴 경우에는 아무래도 비용이 그래도 저렴하지 않아요.
네.
복원하지. 이게 왜냐면 고급차니까.
오. 그래서 그럼 만약에 그렇게 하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견적은
원래는 전체 칠을 이걸 통째로 이제 지금 보면 전체 칠을 하고 또 투톤으로 위에를 또 칠한다라면 전체 칠 비용이 대강 이게 얼마가 될 것 같아요, 벤틀리가.
네. 네. 저는 700 정도 예상했어요.
그죠?
예, 예.
원래는 그렇죠.
지난번 XJ 한 경험이 있으니까.
근데 사실은 이게 더 세요.
아, 그렇겠죠. 아무래도 재규어랑은 또 비교할 수는 없으니까.
예, 더 세요. 예, 왜냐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얘 하나 이렇게 뜯다가 예를 들어가지고 뭐가 하나 잘못되면 몇백만 원인데 이런 것도 하나 몇백만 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우선은 금액적인 것들은 지금 좀 사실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이 한마디 하는 순간 이 정마담님 그 구독자님들한테 정해지는 게 되더라고.
네네. 네. 네.
벤틀리라는 차 자체가 모든 것들이 좀 비싸요. 도료도 얘 원칠로 하게 되면 비싸고, 물론 이제 지금 앞으로 저희가 이 칠을 할 도료도 롤스로이스 도료를 같이 쓸 거예요.
네네. 네네.
아무래도 이제 금액의 차이가 좀 있죠. 근데 이제 지금 요거는 전에 그 전체 칠하는 작업보다도 저희도 사실 좀 일이 편하고 그 고객님들도 나름대로 이제 비용도 좀 절감되고 그러는 순을 밟다 보니까 나름대로 요거는 지금 저희가 외장하고 광택하고 나중에 하게 되면 한 400 정도?
네. 예, 예. 네네. 가격을 조금만.
더 싸게 해줘야 돼요?
<laughs> 아니, 저는 물론 전체 칠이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롤스로이스 타시는 분이 왜 그러세요?
아, 지금 이거 벤틀리예요.
아니죠. 그러니까 벤틀리나 롤스로이스가 거의 동급이에요.
<laughs>
근데 저희가 400 정도 생각은 저희가 기존에 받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어차피 그게 광 내고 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뭐 얼마 깎아줘요?
네. 네네. 오, 그릴이 탈거가 됐습니다. 엠블럼도 제거를 했고요. 뭐 엠블럼 하나 없다고 <laughs> 이렇게 볼품이 없어지냐. 요게 라인이에요. 요 라인. 지금 이 마스킹을 해놨죠.
생각보다 지금 요거는 과정이 쉽네.
네. 아, 쉬워요.
예. 할 게 없죠.
그럼 견적을 <laughs> 그럼 견적을 <laughs> 예.
할 게 없죠. 견적 좀 싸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도료값이나 이런 게 아무래도 좀 비싸요.
아, 예, 예.
이게 롤스로이스 타입이라서 견적은 좀 저렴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잖아요. 일이 많지가 않네. 범퍼도 안 뛰지. 할 게 별로 없는데요.
자, 이제 차가 샌딩을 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엠블럼 그릴이 없으니까 정말 <laughs> 볼품 없다. <laughs> 자, 지금 앞 그릴 샌딩하고 있죠. 자, 역시 인트라는 작업장이 정말 좋죠. 본넷에 샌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렁크도 샌딩이 들어가고요.
요게 이제 글라시루트, 그러니까 7 도료 원 도료 회사인데 글라시루트라고 요걸 많이 쓰지 요즘에는. 원래 시킨스도 많이 쓰지만 글라시루트, 시킨스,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RM 바스코. 근데 요게 수용성, 요 라인, 요 라인 선으로 해서 쭉 아주 저돌적으로 그냥 아주 쫙 가가지고 여기를 일반 이렇게 안 내려오고 여기 라인에 맞춰서 약간 끊어서 이렇게 그냥 갈 수 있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는 게 이뻐.
네. 네네.
잔량을 조금 이렇게 눈썹같이 당기는 거는 나중에 안 이뻐.
네네.
다 끊어주고 이렇게 쫙 가는 게 이뻐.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안 이쁘면 얘기하십시오. 내가 다시 해주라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샌딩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보시면은 후드, 그리고 루프, 그리고 디펜더까지.
여기다가 그러면 정마담님 어떻게 사인 하나 넣으셔?
여기다가요.
여기다 쫙 정마담으로 그냥 쫙.
여기다가 그냥 조그만하게 제 사인 하나 넣을까요?
아니 뭐 아니 큼지막하게 넣어도 되지 무슨.
정마담 에디션?
그럼.
오,
어차피 도료 칠하고 입히고 그 위에 클리어가 들어가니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네. 오, 와, 역시 대표님 센스가. 자, 색깔은 초이스를 했고요. 벤틀리 컬러인가요?
벤틀리 컬러예요. 펄 기운도 굉장히 많고 중후하고 은은한 색깔이에요. 은색이. 은색이 너무 많아요, 종류가. 어떻게 보면 좀 어두운 기도 있고, 어떻게 보면 밝은 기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청색기도 나고, 카멜레온 같은 약간 은색인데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볼 때는 100% 만족하실 거예요, 아마 나중에.
100%. 자, 오늘 맛만 보는 겁니다. 그릴만 한번 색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저희는 참고로 저 에어도 따뜻한 바람 나와요. 흡기에 들어오는 그 공기, 컴프레셔에 들어오는 에어도 따뜻하게 나와서 도료가 제일 입자가 잘 되고 습기가 없이, 더군다나 요즘에 수용성이라 그 이 건조가 굉장히 문제거든요.
네. 네네.
저희는 저걸로 한 방에 그냥 해결했지. 저게 우리가 처음에 저거를 만들었은지도 저희는 한 10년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는 저런 거 쓰는 데가 없어요. 예전에 겨울 같은 때 특히 이제 지금은 이렇게 환경이 좀 좋지만 예전에는 컴프레서가 다 외부에 있어요. 파이프로 이렇게 공기가 들어오니까 습기가 생겨서 물기가 생기잖아. 그래서 옛날에는 막 도료 이렇게 해놓고 겨울에 토치로 밑에 따뜻하게 해가지고 칠을 하고 이랬어요. 확실히 많이 좋아졌죠, 요즘.
자, 오늘 그냥 갈 줄 알았는데 칠도 한번 보고 갈 수 있게 됐어요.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 같이.
저희는 건조가 빠르니까 클리어 바로바로 그냥 올려버려도 돼요.
네. 아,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면은 저기 여름에 동남아 온 것 같아요.
네.
<laughs> 와,
틀리죠? 완전 틀리죠.
Good, good, good. 와, 이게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른.
틀려. 이렇게 봐봐, 이렇게 봐봐. 그지? 회색같이 보이잖아. 근데 이렇게 보면은 또 틀려. 가까이서 보면 또 틀리고 되게 뭐라고 얘기한 건데 미묘하고 되게 이뻐요.
이야, 오묘하네.
네, 이렇게 보면은 또 이렇게 보면은 보랏빛이 나고 이렇게 보면 청빛 좀 청밋빛이 나고 이래요.
아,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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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보랏빛과 파란빛 뭐 이렇게.
예, 그렇지. 예, 어울려요.
그러니까 좀 진주 느낌의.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되네. 제가 볼 때 이걸로 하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저걸로 가시죠, 대표님.
네.
와,
칠값이 좀 비싸요.
아, 금액 좀 어떻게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알았어요. 아니, 이게 아니 도료값이 비싸다는 얘기지.
예.
작업하는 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아우, 죽는다, 죽어. 와.
색깔 예뻐요.
자, 이렇게 샌딩 마쳤고요. 그리고 약간이지만 그릴만 한번 칠도 해봤어요. 그 컬러로 결정을 했습니다. 요만큼만 칠했을 때는 느낌이 빡 안 오시죠? 전체적으로 들어가야지 제대로 된 느낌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도색을 진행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wrapping으로 할 수도 있지만 wrapping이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컬러감, 광택, 느낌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컬러가 제대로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확실하게 도색을 해서 느낌을 정확하게 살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도색을 또 선택을 한 겁니다. 내일 바로 칠 들어가고요. 그리고 칠 마른 다음에 광택까지 냈을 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느낌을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 나만의 벤틀리 만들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오.
와.
너무 잘 어울리잖아.
<laughs> 와.
그지? 정말 어때? 잘 어울릴 것 같지?
와. 야, 이걸 카메라에 담지를 못하는 게 진짜 너무 아쉽다. 이게 진짜 여러분들 이게 일반 은색이 아니에요, 진짜.
나중에 면적이 넓어지면 이제 확 눈에 들어올 거야.
오. 아, 이 벤틀리 무서운 놈들.
이게 벤틀리 원 색깔이에요.
네.
네, 색깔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색깔 너무 좋아해요.
진짜 어떻게 나는 좀 달라네, 진짜. 같은 은색이라도 나는 좀 달라.
아, 맞아요.
그러니까 wrapping으로는 절대 할 수가 없다니까요.
네, 요거는 wrapping 칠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광 밝기가 요 색깔하고 좀 근사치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wrapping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컬러감이나 이런 느낌이 나올 수가 없거든. 그래서 돈을 들여서라도 도색을 하는 거예요.
맞아.
전체적으로 광이 딱 들어갔을 때, 얘가 다 들어갔을 때 그 느낌.
다 얘도 그렇고 지금 틀리지.
아.
얘도.